찰스 앤턴 찰스 앤턴님이 아니라 우리 찬미가, 제가 찬미랑 소개팅을 갔다 왔잖아요. 아, 그거는 일단 어떻게 이루어졌냐면, 아, 이거 얘기해도 되나? 소개팅을 할 생각이 있냐? 출연 제의가 왔어요. 찬미님이란 거예요. 그래서 와, 큰일 났다. 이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그리고 월간 데이트에 대해서 좀 얘기하자면, 월간 데이트는 안녕하세요, 조잽미입니다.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미국을 일주일 가는데 미국 가는 동안 영상 올릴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부랴부랴 호다다다 호다다다다 호다다다다닥 찍으려고 지금 퇴근하고 급하게 미국 가기 하루 전날에 쌀국수 시켜왔습니다. 쌀국수 먹을 거고요. 쌀국수랑 요거 음 하하하하하하 이건 못 참지. 죄송합니다. 마랑을 또 제가 좋아해가지고요. 요거는 롤 진짜 제가 좋아합니다. 롤. 롤 좋아해가지고 롤 먹고, 또 해선장 소스랑 매운 소스 꺼내주고, 고수, 전 또 고수 환장하거든요. 여러분들 고수 좋아하실까요? 저는 고수를 정말 좋아해가지고 고수 두하, 아, 맛있겠다. 아무튼 맛있게 감사히 먹겠습니다. 고수 너무 많이 나왔는데? 와, 돌았네. 요거를 땅콩 소스에 찍어가지고, 와, 음, 저 오늘 첫 끼예요, 첫 끼. 베트남 쌀국수인데 우리 집 앞에 파는 건데 사장님이 메뉴판에 먹으면 베트남 가고 싶을 수도 있음 이렇게 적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사장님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여기에 꽂혀가지고 샀습니다. 근데 갔는데 진짜 베트남 사람이더라고요. 뭐야? 아, 그리고 제가 모자를 써가지고 항상 최취한 꼴로 영상을 촬영해가지고 죄송하고요. 이거를 매운 소스 이렇게 찍어가지고, 음, 음, 수게 너무 맛있네.
근데 제가 첫 끼라 가지고 지금 좀 먹을게요. 말할 시간이 없거든요. 칠리 소스. 음. 아, 맞다 맞다 맞다. <clears throat> 찰스 앤턴, 찰스 앤턴님이 아니라 찬미님. 우리 찬미가, 제가 찬미랑 소개팅을 갔다 왔잖아요. 아, 그거는 일단 어떻게 이루어졌냐면, 어, 이거 얘기해도 되나? 담당자님한테 연락을 해서 얘기해도 된다 하면 지금 방송에 지금 나와 있는 거예요. 아니, 그 매니저님이 저번에 소개팅을 할 생각이 있냐 출연 제의가 왔어요. 제가 그 소개팅이 일단 태어나서 한 번도 안 해봤기도 하고, 제가 사실 솔로지옥, 막 하트 시그널, 막 이런 이제 연애 프로그램에 대해 다 섭외가 왔단 말이죠. 섭외가 왔는데 섭외를 다 거절했습니다. 다 거절한 게 이제 제가 뭐 배가 불렀다 이런 게 아니라 좀 막 셀럽이 되고 싶은 그렇게 큰 욕망이었거든요. 전 제가 이렇게 아우를 수 있는 풀 안에서 이렇게 차근차근 차근 올라가고 싶지. 그러면서 이제 주위도 보고 구경도 하고, 만약 못 올라가더라도 그냥 그 중턱에만 걸터 앉아서 산의 풍경을 바라봐도 진짜 행복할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크게 욕심이 없어서 안 나갔습니다. 욕심도 없고 그런 데 가가지고 막 매력 발산도 못하겠고. 근데 항상 그런 마음속에는 뭔가 아쉬움이 있었어요. 나도 그런 데 한번 나가봐가지고 제가 언제 그런 방송 프로그램에 나가볼 수 있을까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 봤는데 규모도 그렇게 막 크지도 않고 촬영을 핑계로 소개팅도 한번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나가게 됐습니다. 나가게 됐는데 한 일주일인가 이주일 전에 연락이 와가지고 찬미님이란 거예요. 그래서 와, 큰일 났다. 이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왜냐면 찬미가 지금 월간 데이트 찍고 있잖아요. 근데 그 뭔가 좀 겹, 이미지가 좀 겹치기도 하고 거의 뭐 그거 수준이 지금 거의 제 생각에는 하트 시그널 뭐 솔로지옥보다 더 재밌거든요. 더 설레고 이러니까. 그래서 막 부담스러워가지고 아, 그것도 나갔지 말까 나갔지 말까 나갈까 이것도 진짜 고민 많이 했어요. 근데 뭐 아무튼 촬영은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찬미가 실물로 보면 카메라보다 훨씬 예쁩니다. 진짜 이목구비가 미쳤어요. 맨날 저도 이제 찰스 영상을 많이 봤거든요. 뭐 리액션 영상부터 시작해가지고 제 솔로지옥 영상 그것도 레퍼런스가 찬미기도 하고 삼 년 전인가 사 년 전 때도 제가 찬미 영상을 한번 봤었습니다. 그냥 찬미의 실물 굉장히 이목구비가 이쁘다. 아 근데 또 카메라 앞에서는 그런 걸 잘 <laughs> 얘기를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이쁘고 굉장히 선하고 그리고 가-, 자기 감정에 굉장히 솔직하며 좀 저랑 결이 비슷합니다. 사람 좋아하고 착하고 낭만적이고 좀 그렇습니다. 음. 어, 너무 맛있다. 아무튼 촬영 재밌게 하고 데이트 재밌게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찬미랑 끝나고 밥도 같이 먹고 이야기도 많이 나눴습니다. 막 개인적으로 연락도 하고 지금 지내고요. 네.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월간 데이트에 대해서 좀 얘기하자면 월간 데이트는 나갈 생각이 없습니다. 왜냐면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월간 데이트 말고 그냥 데이트, 그냥 방송 끄고 차라리 데이트를 했지. 했습니다. 등산 데이트 한번 했었어요. 끝나고. 데이트인가? 아무튼 등산 같이 갔었습니다. 등산 가고 같이 도시락 싸고 김밥 싸고. 근데 그거는 찬미가 찍어가지고 찬미 편에 올라올 거예요. 일상 브이로그 이런 걸로 올라올 텐데. 핵. 음. 음. 아 그리고 막 그 영상에서도 막 제가 막 여우 같다느니 뭐 플러팅을 너무 많이 했다더니 이랬는데, 그럼 소개팅 나가가지고 상대방이 마음에 들면 플러팅하지 그러면. 근데 막 네. 에? 어, 너무 맛있다. 어, 너무 밥만 먹었나?
아, 배불러. 와, 살 것 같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는 미국에 <clears throat> 누나 졸업식 보러 가고요. 아, 촬영 겸 이제 일정이 맞아가지고 촬영 겸 누나 졸업식 같이 갔다 오는 거라서 괜찮습니다. 그리고 부모님들도 다 허락을 해주셨고요. 그래서 미국 브이로그 모레 출발이거든요. 아마 재밌게 다녀오겠습니다. 내일이면 어버이날이거든요. 근데 저희 엄마 아빠가 오늘 사실 영상 키려고 하는 목적, 작은 누나가 카톡을 보여줬는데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제 유튜브를 진짜 다 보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싹 다 보고 있고 심지어 엄마 아빠가 알림 설정까지 해놨어요. 보이죠? 알림 설정까지 해놔가지고 어차피 이 영상 올라가면 또 엄마 아빠가 볼 테니까 또 제가 또 그렇게 오글거리는 말을 엄마 아빠한테 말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버이날 기념 어머니 아버지께 영상 편지 한번 쓰겠습니다. 메이플 스토리 얘기를 하자면 음 일단 어머니, 어머니에게 어머니 낳아주시고 길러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 생에는 이제 제가 어머니의 아버지로 태어나 어머니를 한없이 사랑하며 키우고 싶습니다. 그 정도로 엄마한테 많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오래오래 행복하게 아들이, 아, 제가 또 하나 썰을 풀겠습니다. 제가 엄마한테 사월 십사일 날 엄마 사랑해 이렇게 갑자기 의미 없이 이렇게 카톡을 보냈습니다. 잡히나 이게 초점이. 엄마가 뭐라 했냐면 갑자기 엄마는 원래 선천적으로 다 무조건 울 아들을 엄청 많이 사랑하지만 울 아들이 갑자기 고백을 하니 그동안의 짝사랑의 위로를 받는 듯 많이 피곤하고 힘들 텐데 힘내고 늘 조심하고 다니고 화이팅해라 이렇게 보냈거든요, 엄마가. 와. 근데 이거를 보낸 이유가 제가 작은 누나한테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제가 일이 바빠지면서 뭔가 가족들을 좀 소홀하게 가족들이랑 시간도 잘 못 지내고 뭔가 제가 일로 이렇게 받은 스트레스나 이런 짜증을 저는 안 하겠다고 안 보냈다고 했겠지만 가족들은 다 느끼고 있었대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 좀 그렇고 엄마 아빠도 그냥 재범이가 그러려니 내 아들이다 해서 넘어가서 작은 누나가 좋게 좋게 이야기해가지고 내가 엄마한테 엄마랑 밥도 많이 못 먹고 요즘 시간도 많이 못 보낸 것 같아서 이렇게 표현을 했었는데 엄마가 이렇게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또 엄마한테 아들이 성공해서 늘 자랑스럽게 보답을 해줄게 엄마 이렇게 했는데 엄마가 뭐라 했냐면 어머나, 엄마는 우리 아들이 성공을 하고 안 하고 말고 늘 건강하게 선한 영향력으로 마음이 행복했으면 좋겠다. 엄마 껌딱지로 꼭 옆에 붙어 있었으면 좋겠고 조금은 마음으로 여유를 가지고 주위를 한 번씩 둘러봤으면 좋겠고 스스로에게 많이 웃었었으면 좋겠어. 굿밤. 오늘도 수고했고 푹 자고 내일도 힘내고.
어머니가 참 sweet합니다. 항상 어머니에게 감사함을 느끼고 사랑합니다. 어머니. 엄마 이거 무조건 본다. 제가 꼭 부끄럽지 않은 아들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to 아버지 또 브금 깔아주세요. 두루두루둔. 아빠는 뭔가 아들이라서 그런지 아빠랑 저랑 좀 표현이 좀 뚝딱뚝딱거립니다. 아빠도 제가 이 사회생활을 함으로써 이제 아버지가 얼마나 큰 짐을 짊어지고 사는지 알게 되고, 가족 다섯 명을 부양한다는 게 엄청 힘들겠지만, 힘든 걸 알지만 집에 안에서 힘든 내색 한 번도 하지 않고 제가 진짜 부족함 없이 살았거든요. 네, 부족함 없이 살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는 항상 주위에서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냐 이렇게 물으면 저는 항상 아버지라고 말합니다. 너무 일만 하시지 말고 아빠한테도 삶과 여유를 주며 오래오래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아버지. 어머님의 음에 마랑처럼 끝내야겠다. 높고 높은 하늘이라 말들 하지만. 아무튼 그렇고요. 안녕히 계세요. 미국 조심히 다녀오겠습니다. 빵긋!